행복한 사람이 되고 싶은가? 우리가 원하는 행복은 이미 모두 주어졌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진정한 행복의 원천은 우리들 가슴에 있다. 다른 곳에서 행복을 찾는 것은 어리석다. 이는 마치 늘 품고 다니는 어린 양을 두리번거리며 찾는 격이다. 첫째 가는 지혜는 자신을 아는 것이다. 이것은 가장 어려운 일이기도 하다. 둘째 가는 미덕은 작은 것에 행복을 느끼는 것인데 이것 또한 어렵다. 자신만을 사랑한다면 진정으로 행복할 수 없다. 남들을 위해 살라. 그러면 진정한 행복을 발견할 수 있다. 불행한 사람들이여, 어디서 방황하는가? 더 나은 삶을 찾아 헤매는가? 당신은 도망치고 있다. 행복은 정작 당신 안에 있는데 말이다. 자신 안에 없는 행복은 다른 어디에도 없다. 행복은 타인을 사랑하는 능력이다. 기뻐하라, 즐거워하라. 삶의 목표는 기쁨이다. 하늘, 태양, 별, 풀, 나무, 동물, 만나는 사람들에게서 기쁨을 느껴야 한다. 어린아이처럼 늘 즐거워하도록 하라. 아무리 사소한 일에서라도 진실을 외면하지 말라. 어떻게 말하는지 혹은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항상 진실을 말하도록 하라. 지적 능력은 거짓과 진실을 구분하기 위해 주어졌다. 거짓을 벗어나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가 분명해질 것이다. 진실함은 진정 위대한 미덕이다. 진실함이 없다면 다른 어떤 미덕도 있을 수 없다. 계란 속의 병아리가 교육받은 요즘 사람들처럼 제한된 지적 능력을 발휘한다면 아마 많은 사람들이 껍질을 깨고 나오지 않을 것이다. 삶을 깨달을 기회도 포기할 것이다. 복잡한 이유를 들어 정당화되는 행동은 나쁜 행동이다. 양심의 결정은 언제나 단순하고 분명하기 때문이다. 배고픈 이를 먹이고 헐벗은 이를 입히고 병든 이를 찾아가 위로하는 것은 모두 선행이다. 우리가 자신의 편견과 잘못, 인생에 대한 비뚤어진 시선에서 벗어나도록 돕는 선행이 바로 그것이다.